이 봄이 온다는 게 참 저한테는 기쁜 일인 것 같아요. 사실은 작년까지만 해도 막 계절이 바뀌는 거에 제가 막 어떤 막 리액션 반응이 있거나 하지 않았는데, 올해는 뭔가 유독 이 봄이 온다는 그 체감을 하잖아요. 날씨가 풀리고 따뜻해지고 또 꽃샘추위가 오기도 하고. 근데 봄이 온다는 거에 막 제가 막 설레해 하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이제 친구한테 얘기했더니 이제 늙은 거라고. <laughs> 그래서 제가 굳고 다시 그 설렘을 지금 밀어넣고 있습니다. 예, 농담이고요. 우리가 마음이 설렐만 하죠. 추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고 꽃이 핀다는 것. 어떤 의미로 신자들에게는 아, 하나님 오늘도 일하고 계시구나. 오지 않을 것 같던 그 봄이 꽃이 핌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은 꽃을 핀 걸 보고 기뻐하지만 우리는 더 나아가서 아, 하나님이 오늘도 역사하고 계시구나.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겨울이 있을 때도 있고 하나님이 없는 것 같으신 것, 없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직 우리 인생에 봄이 찾아오지 않았을 뿐이지 우리 인생을 하나님은 봄으로 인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이 아직도 이 이스라엘을 권면하고 깨우려는 외침입니다. 계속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깨뜨리려고 하나님은 부르시는데, 특별히 오늘 말씀의 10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는 깃딤 섬들에 건너가 보며 게달에도 사람을 보내 이 같은 일이 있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라. 쉽게 말하면 깃딤 섬과 게달은요, 이방입니다. 근데 이방인들조차도 자기의 신을 버리는 일은 없다는 거예요. 니들이 가서 자세히 살펴보아라. 니들이 면밀히 조사해 보아라. 그들 땅에 그런 일이 있는가? 오히려 이방인들이 오히려 한 마음 한 뜻을 가지고 자신의 신들을 따르고 믿는다는 거예요. 신의 영광을 포기하지 않았더라는 거예요. 근데 정작 누구는 참 여호와이신, 참 하나님이신 그 신을 믿고 따르는 이 이스라엘만 그런 일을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하나님을 버리고 포기하고 다른 신을 찾는 일, 신 일을 저버리는 일, 하나님의 영광을 도둑질하는 일을 이 이스라엘 족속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11절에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이 말씀이 로마서 2장에 똑같이 기록되어 있죠. 사람이 하나님을 안다고 얘기하지만 자신의 쾌락을 위해서, 자신의 정욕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리고 우상의 모양들을 인간이 숭배하고 섬기면서도 자신을 어떻다고 얘기를 해요? 나는 지혜가 있어. 나는 똑똑해. 라고 착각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정욕대로 그냥 내버려 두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종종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는데 인생이 풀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인생이 순탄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우리가 복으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그냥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떨 때 사람을 내버려 둡니까? 그 사람을 포기했을 때죠. 그래, 마음대로 살아. 자식에게 왜 회초리를 들고 훈계를 합니까? 내 자식이기 때문이에요. 그대로 가면 좋지 않은 길로 걸어갈 것을 부모는 알고 있기 때문에 글로 가면 안 된다고 타이르고 정말로 자신의 고집을 가지고 그 길로 가려고 할 때는 회초리를 든다는 것입니다. 종종 우리가 잘못된 길로 걸어갈 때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회초리를 두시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이 이 회초리를 정말로 많이 맞았습니다. 그런데도 고쳐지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살펴봐야 합니까? 이스라엘이 그랬다 에서 마치면 그저 과거의 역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오후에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유는 이러한 행태가 우리 삶에 없는지 확인해 보라는 것이지요. 12절엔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너 하늘아 이 일로 말미암아 놀랄지어다, 심히 떨지어다, 두려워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런 이 법정 다툼 같은 이 싸움에서 이 하나님은 누구를 증인으로 삼습니까? 너 하늘아 일로 말미암아 놀랄지어다, 심히 떨지어다, 두려워할지어다. 자연도 아는 일이라는 거예요. 불가능한 일이라는 거예요. 하늘이 이 얘기를 들으면 두렵고 놀랄 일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정작 누구는 떨지 않는다는 얘기입니까? 이스라엘 민족만은 떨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신의 하나님을 버리고 떠났음에도 그 자리에 심판이 있다고 얘기를 해줘도 떨지 않고 오히려 떳떳하게, 오히려 당당한 태도로 우리 민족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우리 족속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고 우리 민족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데 우리가 왜 떨어야 합니까? 우리가 왜 두려워해야 합니까? 라고 자기 자신을 변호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죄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하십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사실 이것은 한 가지 죄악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어떻게 얘기하십니까? 생수의 근원인 나를 버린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웅덩이를 파긴 팠는데 터진 웅덩이인 줄 모르고 계속 판다는 것입니다. 왜요? 생수의 근원을 떠났기 때문에 이들은 목마릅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합니까? 노아의 홍수 때도 그렇죠? 홍수 때 우리가 다 멸족할 뻔했으니까 바벨탑을 쌓자. 홍수가 와도 무너지지 않을, 홍수가 와도 우리가 위에 올라가서 살 수 있는 바벨탑을 세우고 그곳에 우리의 이름을 남기자.
인간의 죄악은 끊임없이 반복됩니다. 여호와를 떠나는 삶은 죄악일 수밖에 없습니다. 악은 선의 반대말이 아니라 선의 부재의 상태를 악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선으로 걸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악을 미워하고 떠나는 것일 수도 있지만 그와 반면에 우리가 근원적으로 해결해야 하는 문제는 선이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은 이 선의 문제에 대해서 끊임없이 얘기합니다. 그가 마니교 출신이었거든요. 마니교에서는 선과 악의 문제를 굉장히 세밀하게 다루는데 어거스틴은 기독교로 개종하면서 이 문제를 이렇게 해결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이 악이고 하나님이 함께 계신 인생이 선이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선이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이 악이다. 우리 교회도 그래야겠죠. 우리 가정도 그래야겠죠. 내 영혼도 그래야겠죠. 내 인생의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면 우리는 중간에 있는 상태가 아니라 악에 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에 우리가 붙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는 무엇입니까? 주님, 내가 이 생수의 근원을 버리고 싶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생수의 근원을 버렸습니다. 그냥 그 자리에서 샘솟는 물을 마시기만 했으면 됐습니다. 근데 성에 차지 않았던 것이죠. 주님, 이제 내가 이 생수의 근원을 떠나서 내가 원하는 곳에 웅덩이를 파고 그곳에서 내가 그 물을 채워서 그 자리에서 내가 먹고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습니다. 근데 그 웅덩이를 우리가 볼 때는 물이 채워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어떤 웅덩이라는 거예요? 터진 웅덩이라는 거예요. 물을 끊임없이 부으고 채워도 잠깐 채워지는 것 같아도 다음날 가보면 물이 어딘가로 새버리는 터진 웅덩이. 그것을 하나님은 악이라고 얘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한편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요, 참, 참 말씀이 괴롭다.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막 문제가 있다 그런 건 아니고요. 말씀을 읽으면서 주님, 우리 성도들 참 힘들고 아프신 분들도 많고 마음이 무너진 분들도 많고, 제가 인생을 조금 살아보니까 누가 이 웅덩이를 파고 싶어서 파겠습니까? 누가 이 웅덩이를 파고 싶어서 파겠냐? 물론 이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거지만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주님, 교회에 오면 예수면 된다고 하는데 그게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선 예수면 됩니다. 예수가 전부입니다. 저도 그렇게 외치고 있지만 제 삶의 현실이 도대체 예수면 된다고 하는데 주님 언제 됩니까? 왜 우리 인생은 행복할 때보다 괴로울 때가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까?
그래서 다른 웅덩이를 파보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보실 땐 그게 뭐예요? 미련한 일이라는 거예요. 대현아, 파도 파도 그 웅덩이는 터진 웅덩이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어떻게 기도하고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겠습니까? 주님, 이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내가 떠나지 않는 믿음을 제발 부어주시옵소서. 조금 믿음을 가지고 살다가 어렵다고 웅덩이를 파러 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 어렵더라도 예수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같더라도 주님이 말씀하셨기에, 주님이 살아계시기에 생수의 근원에서 나오는 물이 조금 양이 적은 것 같아서 우리 가족이 먹고 살 수 없습니다라는 그 힘듦이 찾아올지언정 이 물이 나를 살리는 물인 것을 믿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이 우리에게, 저에게, 우리 가정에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을 이스라엘은 버렸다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 웅덩이를 내가 채워보겠습니다. 내 원하는 방식으로 내 가정을 내가 채워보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가 물을 길어다가 내 교회를 채워보겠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열심히 퍼담으면은 잠깐 채워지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정도면 많이 채웠다. 이 정도면 우리가 먹고 살 수 있다. 마시고 살 수 있다. 우리가 생수의 근원까지 가지 않아도 우리 가까이 있는 그 웅덩이를 바라보며 흡족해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웅덩이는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터진 웅덩이라는 것입니다. 청년들에게 설교할 때 어차피 인생의 시간을 투자해야 된다면 영원한 것인 예수와 천국에 쏟읍시다. 몇 번 오후 예배 때 말씀드렸죠. 어차피 아득바득 살아야 할 인생이라면 영원한 것을 위해 아득바득 삽시다. 저조차도 사실 되지 않는 고백이거든요. 그 고백을 하게 하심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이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하며 나아갈 때, 주님, 제가 먼저 죽을 죄인입니다. 제 인생에 수많은 웅덩이가 파여져 있습니다. 내가 채우려고 했고 내가 힘써 물을 길어 부었고 돌아보니 그 웅덩이는 다 말라 있었습니다. 이제 내가 다시 주님의 부르시는 그 생수 앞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할 때에 어떤 일이 있더라도 그 생수의 근원에 붙어 있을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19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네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위에 13절과 대칭해서 보면요, 처음은 똑같습니다. 네가 나를 버렸다. 두 번째로는 터진 웅덩이. 그리고 그 19절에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다. 터진 웅덩이를 파는 일은 어떤 일과 동일하다고 얘기하는 것입니까? 네가 이제 여호와를 가볍게 여기기 시작했구나. 네가 나의 약속을 믿지 않고 하나님은 이제 내 인생에 더 이상 필요가 없다고 업신여기면서 웅덩이를 파는 것, 네 스스로 살아보겠다고 얘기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은 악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인생에서는요, 스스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죄인은요, 하나님 앞에 스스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요, 하나님의 공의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냥 다 죽는 것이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성경은요, 니들이 이 악을 행했다, 악을 행했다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이 예레미야의 선포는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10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우물을 풀어온 여인이었습니다. 남편이 많았던 여인이었습니다. 정처 없이 떠도는 자신의 인생을 위해 살았던 여인입니다. 하지만 이 여인에게 예수님은 무엇으로 다가오셨습니까? 나는 너의 생수의 근원이다. 네가 수없이 파왔던 그 터진 웅덩이를 파왔던 그 수많은 날들, 그것을 이제 그치게 하려고, 이제 그것을 그만두게 하려고, 헛된 일을 마무리하게 하려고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친히 찾아오셔서 나는 너의 생수의 근원이다 라고 얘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이 여인과 동일합니다. 죄인의 입장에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권면하시죠. 이제 터진 웅덩이를 그만 파라고, 니들이 나를 떠나고 그 죄악된 행위를 내가 징계하고 권면할 때 다시 돌아오라고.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돌아올 수 없다는 것을 이미 하나님은 아시는 거예요. 터진 웅덩이가 얼마나 아쉽습니까? 내 가정을 위해 쏟아부었던 헌신이 얼마나 아깝습니까? 내 인생의 경력을 위해 쏟아부었던 그 날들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우리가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은 아시는 거예요. 그렇기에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친히 보내실 수밖에 없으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으로는 돌아올 수 없어서, 우리의 선택으로는 끊임없이 외쳐줘도 터진 웅덩이를 내일도 파고 있는 거예요. 아, 이 웅덩이는 터졌으니까 다른 웅덩이를 파야지. 또 파보고 물을 채워보고 그 물이 말라가는 걸 보고, 아, 이곳은 터가 안 좋은 것보다 다시 그 옆으로 옮겨가서 파보자. 파고 파고 갈수록 힘은 들고 목은 잠시 목마름은 해결되는 것 같지만 다시 다음날 우리 인생의 웅덩이를 파야 하는 그 인생, 우리 인생에는 도저히 답이 없는 걸 하나님은 아셔서 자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친히 얘기한 것이죠. 니들이 생수의 근원으로 돌아오지 않아서 생수의 근원이 네 옆으로 찾아왔다고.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뭐가 예쁘겠습니까? 아버지의 말씀을 들을 때보다 듣지 않을 때가 더욱 많았던 게 우리고, 네가 생수의 근원을 버렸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서 웅덩이를 파면서 이게 이제 우리 가정을 먹이고 살릴 거라고, 이게 이제 내 인생을 채워줄 거라고 믿으며, 이제 하나님은 필요가 없습니다. 생수의 근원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내가 웅덩이를 파서 내가 원하는 곳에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목마름을 해결하겠습니다. 그 인생이 우리 인생이었고 또한 그 죄인의 인생이 우리 인생인 걸 하나님은 아셨기 때문에, 우리가 돌아올지 돌아오지 않을 걸 아셨기 때문에 이제 그 하나님이신 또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본체가 이 땅에 우리 인생 곁에 오셔서 이제 나와 같이 먹고 마시자고, 네가 더 이상 우물을 기르러 올 필요가 없다고, 너의 목마름을 내가 영원히 해결하려 왔다고 찾아오신 것이죠. 요한복음 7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오늘 이 생수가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예수님은 친히 자신의 입술로 성령이라고 얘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를 믿고 따를 때 성령을 받아야 한다, 성령 충만해야 한다라고 얘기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선의 반대는 선의 부재입니다. 우리 인생에 성령이 없으면 우리는 그 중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지을 수도 선한 일을 행할 수도 있는 상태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 성령이 계시지 않으면 우리는 터진 웅덩이를 파는 인생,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게 죄인인 우리의 사명입니다. 죄인의 사명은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하나님은, 예수님은 그것을 가만히 내버려 두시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에 친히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마름을 오늘도 해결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영적인 갈급함과 영적인 기갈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쉽지 않게 풀리지 않는 문제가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다시 무엇을 의지합니까? 주님, 나는 이제 웅덩이를 파는 인생이 아니라 생수의 근원이신 성령이 내 인생에 있음을 믿습니다. 성령이여, 다른 것 아니라 성령으로 내가 먹고 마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 믿음이 우리로 말미암아 그 두 가지 악을 떠날 힘을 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생수의 근원이 되시고 예수님이 보내신 그 성령이, 그 생수가 우리 인생에 항상 함께함을 보증하실 때에 인생이 어려운 것 같지만 다시 이겨낼 믿음이 우리 안에 샘솟는 것이지요. 맞습니다. 삶은 어렵습니다. 그 삶을 살아가는데 신앙을 지키는 것은 더욱더 어렵습니다. 세상의 기준은 높아지고 세상은 이단과 기독교가 똑같다고 얘기한 이 시대에 우리는 다르다고 얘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다름이 무엇입니까? 내 인생에는 생수의 근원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생수의 근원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우겨쌈을 당하는 것 같고 세상이 보기에는 무너지는 것 같고 세상이 보기에는 우리가 낙심하여 사는 것 같을지언정 우리 안에 샘솟는 기쁨을 세상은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그 기쁨이 무엇입니까? 처음에 인사했지만 봄이 왔습니다. 그 봄을 보면서 하나님, 오늘도 이 계절을 운행하고 계시다면 내 인생도 운행하고 계실 것을 우리가 믿는 것이죠. 또한 그 뒤에 어떤 인사를 했습니까? 복이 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의 가장 큰 복은 무엇입니까? 나 같은 죄인의 인생에 아무리 주변을 둘러봐도 터진 웅덩이만 파왔던 인생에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왔다는 게 가장 큰 복인 것이죠. 우리가 왜 태신자를 초청하고 그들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고 왜 전도에 힘씁니까? 다른 것 아닙니다. 터진 웅덩이를 파는 수고를 이젠 쉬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제 너를 터진 웅덩이에서 생수의 근원으로 부르시고 계시다는 것을 증거하고 싶은 것이죠. 그 생수의 근원으로 나와야 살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싶은 것이죠.
그 복음의 기쁨이 우리 인생을 채웠으면 좋겠습니다. 봄이 오는 것을 보며 설레하듯이 내 인생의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이 찾아왔다는 것, 복이 온 것을 바라보며 더 큰 기쁨을 누리는 평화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제 떠나라는 거예요. 무엇을 떠나라는 거예요? 터진 웅덩이를 이제 떠나라는 겁니다. 네가 파왔던 것, 악인 줄도 모르고 죄인 줄도 모르고 열심히 살았다고 얘기하고 싶은 것, 그 웅덩이 파는 것을 이제 쉬고 네 옆에 있는 생수의 근원인 나를 좀 바라봐라. 두 가지 기도 제목이 우리에게 남겠죠. 맞습니다, 주님. 우리는 내 것인 줄 알고 내 인생의 웅덩이를 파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살펴보니까 우리가 악을 쓰면서 아니요 주님, 이거 터진 웅덩이 아닙니다 라고 주장하는 게 아니라 맞습니다 주님, 보니까 터진 웅덩이였습니다. 그 옆에 가서 또 파는 실수를 하지 않게끔 외쳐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 내가 다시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때 주님의 고백은 하나일 것입니다. 아니야, 이제 내가 네 옆에 친히 왔어. 이제 나와 함께 먹고 마시는 인생, 예수로 말미암아 이제 목마름으로 인해 고생할 필요가 없다고 얘기하는 인생. 요한계시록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다 나에게 나오라. 목마른 자들아 다 나와라. 내가 값없이 너희에게 이 생명의 물을 주리라. 그게 마지막 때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입니다. 오늘 그 약속을 의지하는 신앙이 더욱 크기를 원합니다. 주님, 생수의 근원으로 내가 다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붙잡기를 원합니다. 인생의 어려움 가운데서 그 인생을 해결하기 위하여 다시 웅덩이를 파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이미 알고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는 인생, 믿음을 어딘가에 투자해야 된다면 이제 웅덩이를 파는 곳에 믿음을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께로 투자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